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7월 26일 금요일입니다. 네, 저희들 내일 우리 허경영 신인님 알현하기 위해서 하늘궁에 방문하는 날입니다. 네, 오늘도 또 완전천사주는 신인 허경영 편 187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깨어나라. 사람들은 깨닫기만 하면 해탈이라고 한다. 소원 성취한 것으로 안다. 사물의 본질과 이치를 생각하거나 궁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그보다는 제정신으로 돌아오는 게 더 중요하다. 제정신으로 돌아오는 게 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게 깨어남이니까. 사람들이 잠에서도 깨어나지 못한다면 무릇 깨달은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지금은 신정정치시대. 살아남으려면 깨어나야만 한다. 지금은 신정정치시대. 살아남으려면 깨어나야만 한다. 창조주인 신인을 찾음도 깨어남이라 할 수 있으니, 창조주인 신인을 찾음도 깨어남이라 할 수 있으니 부지런히 불러봄이 어떻겠는가. 부지런히 불러봄이 어떻겠는가. 허경영. 완전 오염수의 정화 소식을 듣고 살아가면서 가끔은 상식을 뛰어넘는 일을 마주하게 된다. 생각지도 않은 것이 현실로 나타난다고 가정해보자. 사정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가능이나 한 것인지 하며 의아하게 생각할 때가 없지 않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신기하고 놀라운 감동적인 얘기에 귀를 기울여 본다. 개중엔 설명이 안 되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기도 한다. 그러니까 그저 놀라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세상에 이런 일이란 유행어를 흉내라도 내듯 일상을 통해 신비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를 가볍게 보거나 그저 웃음으로 받아넘겨도 될까? 그렇지만은 않을 것이다. 들여다보면 분명 뭔가가 있다. 예지력이 있는 사람의 경우 그런 가능성에 대해 눈을 뜨거나 귀를 기울이기 마련이다. 인간 사회에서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일을 만난다는 자체가 관심을 끌기에 충분하다.
어떤 물질이든 형태를 바꾼다면 누가 믿겠는가. 그러나 실제 이런 놀라운 사실이 면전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는 추리소설에나 나올 법한 그런 얘기가 아니다. 비근한 예로 우린 우유가 유통기한을 지났음에도 장기간에 걸쳐 썩지 않음을 보고 고개를 갸우뚱해왔다. 주인공의 이름은 널리 알려져 있어 굳이 밝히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중요한 것은 그의 사진을 병이나 팩 그리고 플라스틱 통 등에 붙여두기만 하면 그 속에 든 우유가 변질되지 않고 물과 단백질로 분리된 채로 남는다는 사실이다. 이는 이미 많은 사람에 의해 확인되고 있다. 우유가 썩게 되면 어떻게 될까? 가스가 생기고 폭발하기까지 한다. 케이크도 그의 사진을 붙이기만 하면 앞의 우유와 마찬가지로 썩지 않는다. 그가 거처하는 하늘궁에 가면 10단으로 된 대형 케이크가 이의 예로서 3년 전부터 썩지 않고 2018년이니까 지금부터 6년이죠. 3년 전부터 썩지 않고 형체 그대로를 유지한 채 석고상처럼 세워져 있어 이곳을 찾는 이의 산교육이 되고 있다. 그의 유튜브를 보거나 하늘궁을 찾는 사람이면 그의 이름만 불러도 그에게서 무한대의 우주 에너지가 나오고 면역력이 생김은 웬만한 사람이면 다 안다. 그의 말과 사진은 생물이든 아니든 만물이 인식한다고 한다. 그리고 그가 나서서 몸에 좋은 물질로 바뀌어라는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놀라운 반응을 보인다고 한다. 황당하다 하기엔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일들이 거짓말처럼 마음을 일깨운다. 그래서 하는 말이지만 그의 말을 가볍게 우습게 여기지 말라는 것이다. 그는 전형적인 권능에다 영적이어서 현대과학으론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는다. 그는 어떤 물질이든 마음대로 조절하며 물질의 분자 구조까지도 바꾸기도 한다. 신비에 찬 그의 초능력이랄까. 인간의 능력으론 물질을 바꿀 수가 없다. 그는 신통력과 함께 변환 능력의 소유자이며 전지전능의 산증표이기도 하다.
잘 알려진 바와 같이 그는 의사가 아니지만 장님의 눈을 뜨게 하고 현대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암 등 불치의 병을 호전시키기도 한다. 그렇다면 지구상의 골칫덩어리라 할 수 있는 원전의 오염수는 어떨까? 이의 정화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오염수의 실태와 이로 인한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인터넷에 나도는 여러 자료들을 요약해 본다. 최근 일본은 후쿠시마 제1원전에서 발생한 오염수를 2023년부터 향후 30년간 태평양 바다로 흘려보내겠다고 했다. 이런 결정은 주변 국가 및 이해 당사자와 충분한 협의 없이 이루어짐으로써 충격을 주고 있다. 만약 일본이 힘으로 밀어붙인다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될 나라는 우리다. 바로 일본과 인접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될 경우 인근 바다에서 포획한 어류에서 기준치의 수백 배에 달하는 방사능이 검출될 것임은 불을 보듯 뻔하고 생선, 젓갈류, 생선회는 일체 먹을 수가 없게 된다. 방사능이 피폭된 음식만 먹어도 1, 2년 안에 식도암, 림프암, 백혈병 등이 생긴다. 아이들, 임산부, 노약자 등 면역력이 취약한 계층은 치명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장서서 이를 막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와중에 원전 오염수를 정화시킨다며 그가 해결사로 자처하고 나섰다. 그는 2021년 5월경 유튜브를 통해 일본의 원전 오염수를 완전 생수로 바꾸겠다고 했다. 그 유튜브는 세계 33개국에 방영되고 있다. 그 이런 일거수일투족이야말로 국제사회의 환심을 사기에 충분하다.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원전의 오염수엔 다량의 세슘과 방사능 물질 그리고 우라늄이 들어있다. 이런 물질을 일거에 한순간에 양질의 물질로 바꾼다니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어서 참으로 놀랍다.
그럼 이 일을 두고 누가 중재에 나섰을까? 모르긴 해도 영향력이 있는 인사일 것 같아 몹시도 기대가 된다. 그는 일본의 원전 박사가 오염수 샘플을 가지고 오면 지체 없이 생수로 바꿔준다고 했다. 참으로 경천동지할 일이 아닐 수 없다. 난 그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잘못 들었나 하고 귀를 의심했고 믿음이 가지 않아 내친 김에 반복해 들었다. 사실이었고 이는 언론에서 다뤄야 할 특종 기사감이었다. 그러나 언론 보도의 특성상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지 않으면 큰 걸림돌이었다. 난 생각했다. 글의 소재가 꼭 과학적으로 입증이 돼야만 하는가? 살다 보면 그의 행적이 영적이어서 불가사의하다 해도 어쩌면 과학을 뛰어넘는 초과학적일 수도 있다. 내가 글을 쓰게 된 것도 이 점 때문이다. 나에게 큰 이슈가 된 원전 오염수의 정화. 이는 비단 일본만이 아닌 전 세계의 문제가 아닐 수 없다. 따라서 만약 그에 의해 정화가 이루어졌다고 가정해보자. 이는 세계적인 토픽감이며 일본은 한화로 수백조 원을 내놓아야 한다. 그가 일본에 가지 않고 물을 바꿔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에 대해 일본이 거부할 이유는 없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고 성사는 시간 문제일 거란 생각이 든다. 일본은 천황이 있는 신의 국가지만 지금으로선 무조건 영적 존재인 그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한다. 오염수를 제로 베이스로 만들어주겠다는 그의 말에도 불구하고 그의 위상 운운하며 냉소를 보낼 경우 모처럼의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만다. 일본은 결코 국격에 연연해선 안된다. 그의 권능이 세상에 알려지면 그의 몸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것이고 원전에 대한 평가마저 달라질 것임은 명약관화하다. 전 세계가 예의주시하고 있는 일본 원전의 오염수, 이의 해결책이 그의 변한 능력을 일본 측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달렸다고 보면 그들의 성의 있는 태도 변화가 관건일 수밖에.
저출생, 심각한 저출산 문제. 그동안 40만 명이 넘던 출생아가 2020년 말을 기해 30만 명 이하로 뚝 떨어졌다고 한다. 한숨밖에 나올 수 없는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다. 망국적 요인인 저출생을 막자는 주장이 OECD 가입 이래로 줄기차게 거론돼 왔다. 하지만 좀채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다. 그리고 정부 당국자나 정치인들이 젊은이들에게 결혼과 출생이 애국하는 길임을 애써 앵무새처럼 외쳐본들 말만 무성할 뿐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먹혀들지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출생아보다 사망자 수가 늘고 있어 이대로 가면 인구 절벽이 쓰나미처럼 밀어닥칠 것임은 불을 보듯 뻔하다. 우리의 출생 현황을 들여다본다. 각종 통계가 말해주듯 세계 198개국 가운데 평균 출산율은 2.4명인데 비해 우리나라는 0.84명으로서 이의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다. 인구 감소에 대한 대비책이 없으면 국가의 존립이 흔들림에도 위정자들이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조차 없다. 이러고도 문제의 심각성을 몰랐다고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을 수가 있을까? 저출생은 생각보다 심각하다. 특단의 대책이 없으면 나라의 앞날이 말이 아니다. 이제 저출생 문제가 발등의 불이라도 된 걸까? 2021년 4월 7일에 치러질 서울시장 보선을 앞두고 불거져 나왔기 때문이다. 표를 의식한 어떤 출마자는 결혼하면 얼마, 애 낳으면 얼마라고 출마의 변을 거침없이 쏟아냈다. 이런 공약들이 왜 불쑥 고개를 내밀까? 바로 허경영의 출산혁명이 이슈화가 됐기 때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허경영은 저출생을 해결하기 위해 33년 전부터 출산수당으로 3천만 원, 지금은 5천만 원을, 결혼수당으로 1억 원을, 그리고 주택구입비로 2억 원을 무이자로 주자고 줄기차게 외쳤다.
그랬건만 많은 세월이 흐르도록 허경영의 정책에 대해 어느 누가 어느 정치인이 이에 귀를 기울이기라도 했나. 모두가 하나같이 정책이 허황되다, 선심성 내지 인기용이다라며 몰아붙이기 바빴다. 정치는 그야말로 현실이 아닌가. 정책일수록 실현이 가능해야 한다. 최근 모 칼럼니스트는 일간지를 통해 33 정책의 핵심을 들먹이면서 이상적인 철인 정치를 실현할 진짜 리더를 기다린다. 허경영을 빼고 라고 하였다. 그의 정책은 인정하면서도 리더로는 거리를 두는 것 같다. 여태껏 허경영을 인정하고 지켜본 사람으로 씁쓸해하다고나 할까. 내가 허경영을 지지하는 것은 그가 미래를 내다볼 줄 알고 우리나라의 장래를 위해 33 정책을 내놓았다는 데 있다. 지도자는 허경영과 같이 정책다운 정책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 허경영은 인기에 영합하는 그런 지도자가 아니다. 출생 문제만 해도 오래전부터 구체적인 대비책을 내놓았다. 그래서 그가 선견지명이 있는 지도자란 소리를 듣는다. 허경영은 그가 펼친 정책을 두고 일찍이 시대정신이라고 말한 바 있다. 이의 뜻하는 바가 있었던지 시대정신이 다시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다. 얼마 전 제1야당의 대변인을 뽑기 위한 TV토론에서 아나운서가 젊은 정치인인 양준우 후보에게 우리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시대정신이 무엇이고 어떤 해결책이 있느냐고 물었다. 그러자 양 후보는 요즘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바와 같이 저출산이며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허경영식이어야 한다고 함으로써 화제가 되고 있다. 심각한 저출산 문제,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이지만 이의 해결책은 이미 허경영이 밝힌 것이어서 새로운 것이 아니며 촌치도 어려울 게 없다. 정부가 돈을 넉넉히 주면 애를 쉬이 낳게 돼 있다.
이는 삼척동자도 아는 평범한 상식이 아닌가. 그런데도 왜 모르쇠로 일관하는지 이에 대한 자성의 목소리도 있다. 선진국의 길목을 막고 있는 저출생 문제. 늦었지만 지금에 와서야 눈을 뜨기 시작했고 출마자가 표심을 잡겠다는 심정으로 급기야 허경영을 따라하고 있다. 그나마 출생 문제가 여론의 중심에 있다는 점에서 다행이란 생각이 든다. 결혼을 장려하기 위해 연애수당을 지급하고 중산층을 만들기 위해 국민배당금을 지급하자고 했던 이 시대의 실용주의자 허경영. 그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33정책을 보면 그의 애민정신이 얼마나 투철한가를 알 수 있다. 그가 내건 출생에 대한 대책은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도 더 이상 미룰 일이 아니다. 그러고 보면 출생 문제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국정과제의 제1목표가 돼야만 한다. 그동안 국민들 사이에 애 낳으면 고생시키는데 그럴 필요가 있나, 차라리 내 혼자라도 홀가분하게 살자란 생각이 지배적이었고 국가는 무책임하게 손을 놓고 있었다. 이제 와서 저출생을 막으려고 출산을 의무화할 필요까지야 없겠지만 그렇다고 방치할 수도 없다. 자식을 낳는 것도 농사가 아니겠는가. 자식을 기르려면 보육비다 뭐다 하여 돈이 들어간다. 돈 없이 아이를 키울 수는 없다. 그러니까 돈을 스스럼없이 주자는 것이다. 출산은 나라의 희망이며 젊은이가 많으면 그만큼 건강한 나라라 할 수 있다. 출산은 애국이므로 출산을 많이 한 사람은 국가 유공자로서 예우해야 맞겠다는 생각도 든다. 애를 낳는데 돈을 주는 것은 미래에 대한 투자이다. 그런데 저출생을 막고 있는 것은 원칙이 결여된 예산 편성이 아닌가. 지금의 예산은 문제가 많다. 정부가 성인지니 출산연구비니 하여 저마다 적지 않은 예산을 수립해 왔지만 개선된 게 있었나. 이런 예산이 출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눈먼 돈임을 뻔히 알면서도 왜 책정을 해야 될까? 아닌 게 아니라 묻는 게 바보란 생각을 지울 수가 없다.
지금까지 성인지 외 출산연구비만 해도 지출한 돈만 무려 40조 원이 넘는다고 한다. 차라리 이 돈을 출생장려금으로 지급했다면 저출생만은 막을 수 있었을 게 아닌가. 이제 비생산적이고도 소모적인 예산 수립은 그만둬야 한다. 뿐만 아니라 돈 들이지 않고 저출생을 막자며 말로 떠들어댄들 한갓 허공을 스치는 메아리일 뿐 실효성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으면 한다. 거듭 말하거니와 저출생을 막는 길은 하나밖에 없다. 허경영의 정책과 같이 결혼수당으로 1억 원을, 출산수당으로 5천만 원은 과감히 써야 한다. 따라서 지금의 출산연구비 예산을 모두 적용하여 산모에게 현금으로 출산수당을 주면 애를 낳지 말라 해도 낳는다. 그동안 정치인들은 출산엔 관심이 없고 출산을 유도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땅 따먹기식의 연구비 등의 지출에만 몰입해왔다. 그러다 보니 저출생이 없어지기는커녕 다람쥐 쳇바퀴 돌듯 반복될 수밖에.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할 것이다. 예, 오늘은 완전 천사주는 신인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지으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